아, 저희 여는 말씀에 말씀드렸는데 저희 프로그램에 입덕하시는 분이 그리 많다 그래요.
야.
한 번 빠지면 못 나오거든요.
예.
바로 그 화제의 코너 갈치도 박수!
그렇습니다. 네. 이 노래.
아싸야!
아, 사실은 뭐 입덕의 이유도
네.
네.
당연히 우리 임 선생님 때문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제가 무슨 우리 가족들 두 분이죠.
우리 어머님들한테 오랜만에 애교 한번 날려주세요, 선생님.
예. 우리 어머니들 건강하시죠? 사랑합니다. 아.
분위기 좋습니다.
자, 2부에도
예.
네.
아주 매력적인 두 분 김용빈, 정일송 씨가 함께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야, 오늘 배울
저희가 오늘 배울 노래.
네. 오늘 무슨
노래는
남진 씨
노래
예, 어떤 노래
노래를 하셨는데?
배우나요, 선생님?
그렇죠. 가을에 잘 어울리면서도 가을은 좀 철학적이잖아요.
네.
네.
우리네 인생을 빈잔에다 비워요.
이야.
그래서 남진쌤의 빈잔인데 자, 두 분의 그 철학적인 노래를 한번 두 분의 목소리로
예.
어머나.
감상 한번 해볼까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모시겠습니다.
좋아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용빈, 정일송.
네.
우후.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 술잔 들고 취하는 곳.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나의 빈잔에 채워주, 나의 빈잔에 채워주.
네, 너무 짧게 들은 것 같아요.
네.
더 듣고
야,
아, 그러게
싶은데, 예,
아쉬워요.
말이에요.
중간에 또 끊긴 느낌 좀 드네요.
이 노래는 역시 남자의 노래라는 게 더 느껴지는데 뭐 그래도 오늘 또 두
느껴지죠? 예.
예.
분 뭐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허.
오늘 또 보여주셔야죠. 예.
네, 남자답게.
그럼요, 그럼요.
거의 뭐 남자랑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아, 그럼요.
<laughs> 여기 여자가 없죠, 저희.
<laughs> 그러니까
예. 아니,
네.
오늘은 개인기가 없어요.
네.
공평합니다.
아.
개인기 없이 그냥 빡시게 한번 오늘 한번 달려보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선생님, 이
정말요?
네, 네, 네,
두 분께 이 노래를 또 이렇게 소화해
네.
네.
주셨으니까 어떻게 부르면 좀 남자답고 이렇게 짙은 감성을 낼 수 있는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우리 마스터로 오셨기 때문에 팁을 좀 주시죠.
우리 정일송 씨부터. 예.
강약 조절과
아.
맞아요, 맞아요.
음을 정확하게 짚어주는 게 중요한데 이 노래 제목이 일단 빈잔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술 한 잔에 일단 추억을 또 떠올리는 거, 내가 이 노래 주인공이라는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면
네.
아.
아마 표현하기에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진짜 마스터님 맞네요.
노래 강사님 같으셨어요.
아니 저 혹시 노래 강사 하실 생각 없으시죠? 예.
<laughs> 선생님 위기를 느끼시네요, 갑자기.
예. 예, 죄송하고요. 예. 자, 우리 김용빈 가수님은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감정 표현이 중요하다고 말했지만 이 노래 자체가 노래는 모든 장르에 그루브가 있어요.
아, 네.
그 그루브를 좀 또 잘 타주시면 또 감정 전달이 또 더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되는 게 김용빈 가수의 노래를 들어보면 말씀하셨던 저 그루브라는 부분을 완벽하게 표현해줘요.
네. 예. 아.
김용빈의 노래는 그 그루브가 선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정일송 가수님의 그루브가 없다는 뜻은 아니라는 말씀도 제가 분명히 드립니다.
네,
예.
네.
그럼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들을 여러분 귀담아 들으시면 아마 노래 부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아니, 저희처럼 이렇게 일반적으로 배우는 사람은 그 그룹을 어떻게 타야 되는 겁니까,
맞습니다.
어떻게
근데 일단
선생님?
타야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이 이 가사에 집중을 하면서 노래를 불러야 돼요.
네.
제가 늘
맞아요.
오.
말씀드리잖아요. 박자를 맞추는 게 아니라 가사를 전달하는데 내 마음을 실으면 그게 박자가 되고 리듬이 되는 거거든요.
아.
정말 정확한 말씀이십니다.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들으셨죠, 여러분? 저 김용빈 가수님이 지금 쌍따봉을 날리면서 저한테 정확하다고 감사합니다.
야.
아, 배워볼까요, 선생님?
자, 그러면
네.
네.
첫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에 들어가기 전에 요점 정리, 일단 핵심 하나 말씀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나.
자, 핵심 보여주시죠.
네.
네, 예, 무반주로 연습해라.
짠.
오늘 저
무반주.
무반주요.
피아노 선생님 죄송합니다만, 예,
퇴근하시는 겁니까, 오늘?
아, 선생님 오늘 휴가인가요?
아, 피아노 선생님 퇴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급하게 좋아하시네요.
예, 퇴근하셔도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예전에 말이죠, 그 노래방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많이 좋아하십니다. 예.
그렇죠.
그때는 젓가락 하나만 있으면 모든 노래가 다
아, 장단에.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아.
근데 이 노래만큼은 사실은 젓가락 장단이나 보다는 무반주로 감정의 어떤 이 진행을 한번 느껴보시면 여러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본인이 흥얼거리면서.
그렇죠. 대신에 지금 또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일단 피아노는 필요한 걸로.
네.
중요합니다.
예. 자, 일단 들어가는 부분, 도입 부분부터 한번 들어갈까요?
예.
우리 저 김용빈 가수님 처음 들어갈 때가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까지만 불러주십시오.
네.
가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점차적으로.
이슬이 아름다워까지.
와.
요거 식기 전에 차지한 아나운서 불러주셔야 됩니다.
감질맛 나네요. 네.
아, 바로.
요 지금 부른 걸 갖다가 이게 시크면 이게
아니, 왜 얼음물을 끼얹으세요? 이 좋은 노래에.
자, 이 온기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온기를 이어간다고 그러시잖아요. 우리 차지한 아나운서 빈잔 준비되셨죠?
요즘도 잘 나가시니까.
예.
자, 마음 비우시고요.
예, 많이 비어 있어요, 지금. 예, 가시죠. 예.
예.
갑니다. 하나, 둘, 시작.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어?
대단하다니까요.
아니, 무슨 일이고?
지금 아니 근데 이거 하나 물어봅시다.
너무 좋은데요?
무슨 일이고,
네네.
이 노래 알고 계신 노래?
무슨 일이고?
아니요, 처음.
아, 처음 부르는.
우와.
오.
원래 이런 실력자가 아니거든요.
절대 음감이신가요?
예.
<laughs>
절대 음감까지 나왔어요.
와, 오늘 뭐, 예.
아, 정말요?
김용빈 우리 마스터님 지금 차지한 아나운서의 첫 도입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프로그램을 안 보고 오신 분들이신가 보네요.
너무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
아유, 감사합니다.
처음 부르시는데 음정을 어떻게 기억을 하시고 부르시는지.
예. 아니, 앞에서 너무 잘 불러주셔가지고.
네.
근데 분명히 좀 지나면 바로 그 기대는 깨지실 거라고.
바로 잊으십니다. 네, 바로.
아니 왜 자꾸 자기를 자꾸 비하를 하시고.
또 이렇게 깔아놔야 또 점수를 조금 예.
아, 지금 미리 겸손을 완전히
오늘
그림 그린다고
해놓고.
꼭 1등이 하고 싶다는 거예요.
하십니다.
네, 좋습니다.
예.
차지한 아나운서를 위해서 제가 오늘 특별히 김용빈 가수님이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까지 한번 쭉 가겠습니다.
네, 앞소절.
네.
8마디를 한번 쭉 갈 텐데 잘 들어보세요.
네.
김용빈 가수 준비되셨죠?
네.
자, 하나, 네, 다시 하나, 둘, 시작.
처음부터 다시. 네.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여운 나의 여인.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하하.
아.
제가 드렸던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되죠. 무반주로 들으면 어떻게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더 좋게 들려요.
네.
더 진심이 느껴지는.
더 진솔하게 들릴 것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같아요.
아니, 용빈 씨 그 몸 안에 음향 감독님이 계신가 봐요. 줄였다가 늘렸다가 줄였다 늘렸다.
그러니까.
지금 볼륨을 올렸다가
소리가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예, 이게
네.
저음을 올렸다가
가능해요, 이게.
그 강약 조절이 기가
이렇게.
너무 신기하다.
막히네요.
자, 따끈따끈할 때 우리 차지 아나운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또요?
예.
했는데?
오늘 콘서트입니까? 예.
자, 차지 아나운서 오늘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인간 만들겠습니다.
예.
자, 가겠습니다.
프로젝트인가요?
자, 그대부터 가여운 여인까지 하나, 둘, 시작. 그대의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어이 하염없 둘, 어이
바라보네.
둘, 어이
내 마음도 따라오네.
둘, 어이. 나도 울고 싶다. 진짜 울고 싶어.
아니, 급하게 성의가
가여운.
네 마디 이상을 못 가네요, 선생님.
없어지네요. 제가 볼 때는 어젯밤에 요 앞부분만 들었습니다, 분명히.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살짝 앞부분만 듣고 왔죠 지금.
아니요, 이게 뒤로 갈 때 이게 예, 밑전이 드러나는 거지 지금.
아니 뒤는 엉망으로 부르시는데 지금.
아,
야.
이 가여운 할 때 이 저음할 때 일부러 저음하려고 하면 이런 노래는 일부러 저음을 내려고 굵게 내려고 하는 순간 노래는 망가집니다.
쉽지 않네요. 예.
그거 기억하지.
아.
이걸 가여운 나 이렇게 들어가면 노래 망가집니다. 그냥 가여운 가볍게 항상 가볍게 부르는 가여운 나의
아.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불러야 노래가 훨씬 자연스러워진다. 알겠죠?
예.
일단 우리 차지 아나운서 일단 앞에는 100점이었는데 뒤에가 빵점이었기 때문에 <laughs> 평균
네.
극과
점수는
50점.
극이네요.
50점으로 일단 출발하셨습니다.
네.
아, 어떻게 그렇게 차이가 날 수가.
괜찮은 출발이네요. 예.
<laughs> 긍정적입니다.
아니 그렇게 극과 극을 달리세요. 자, 그 다음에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까지 한번 우리
이야.
네.
아우, 어머나, 가보겠습니다.
정일송 가수님이 외로운 사람. 자, 둘, 헤이.
외로운 사람끼리
어야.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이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힘든 거예요.
남진 선생님 같았어요.
왜냐하면 이 저음에서 쭉 왔다가
네.
네.
갑자기 아주 극고음으로 올라가 버려요. 예, 밑에 D로 쭉 가다 갑자기 high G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네.
음차가 많아서 굉장히 힘든 부분인데, 자, 그러면 여성 키로 바꿔서, 여성 키로 바꾸면 이게 좀 많이 높으니까 예, D 마이너에서 더 높게 만들어 가지고 예,
더 높게 만들.
예? 앞부분 어떻게 불러야 돼?
외로운 한번 D 마이너로 예, 외로운 외로운 사람끼리 되겠죠?
외로운. 네.
자, 이남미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외로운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아마
정 못 들겠는데 엄청 높네.
굉장히 높죠?
예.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도 박수 한번 쳐줍시다.
아, 야, 저희 만년 1등이시거든요.
네.
네.
지금 살짝 웃기는 부분이라서 그렇지 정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다시 한번 다 하겠습니다.
아 진짜 높더라고요. 네? 네?
자, 외로운 사람끼리 하나, 둘, 셋. 외로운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둘, 셋. 아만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감정이
굉장히 잘하셨어요.
네.
느껴져요.
감사합니다.
자, 이은솔 아나운서는
오,
네.
키를 이 키로 맞추면 또 안 맞아요.
네.
이은솔 아나운서 노래가 좀 약하기 때문에 두
소프라노입니다.
네.
분 좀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노래가 좀 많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네, 이은솔 아나운서 제가 볼 때는 한 F 마이너 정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F 마이너로 괜찮겠습니까?
아.
외로운.
외로운 사람끼리 요 정도.
왜 선생님이 이걸 자꾸 하셨는지 알게 될 겁니다.
저한테 왜?
예.
자, 외로운 하나, 둘, 셋.
네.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아이, 또 저 어깨 힘들어가네.
아니 정일송 씨랑 용빈 씨랑 입이 정확히 같이 벌어졌어요.
오, <laughs> 지금
일반적인 노래는 못하고, 네.
예.
이분 성악 전공입니다.
지금 김용빈 씨하고 지금 정일송 가수님이
예.
네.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제가 지금 밑에 이게 노래 실력이 좀 약하다고 말했는데다가
이야.
네.
별 기대를 안 했는데 갑자기 소리가 옆에서 울림이 다르거든요.
용빈 씨 팔이 들어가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김용빈 가수님. 예.
너 노래를 못 하신다 해가지고
예.
네.
아, 예쁜 사람은 두 가지 복을 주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우와, 너무너무
아, 예. 대단했죠?
예.
정일송 가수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니 저도 이제 선생님께서
예.
네.
이렇게 노래를 좀 잘 못하신다는
네.
네. 약간
어필하셔가지고 저는
네.
당연하다는 듯이.
예쁘시니까 감안해서 예쁘게 들어야지라는 마음으로 들었는데 귀가 열리는 느낌이었어요.
네.
귀가 열리는 느낌.
이야.
너무 잘
와.
맞아요, 맞아요.
불러주셔가지고. 네.
아니, 이은솔 다 가졌어요.
완전
맞아요.
네, 외모와 노래와 또 인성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니, 잠깐만, 두 분 차재환 아나운서 노래 잊으신 거예요?
누구요? 차 누구?
차,
차 누구라고 말씀?
아니, 제가 비유를 하자면 이게 기술자가 동네 사랑방 와가지고 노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사실.
네.
그렇죠.
자, 일단 귀를 열어주신 이은솔 아나운서의 노래를 듣고
얼마나 기술자십니까?
네.
요 키 그대로 지금 키 그대로 외로운 사람을 한번 우리 차재환 아나운서가 외로워. 아니 저 인상을 그렇게 쓰시고 그러세요.
아니, 왜냐면 오늘 남진 선생님 노래기 때문에 재환 씨가 제대로 배워야 되거든요.
제 개인적인 욕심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노래를 우리 차재환 아나운서가 자기 노래를 만들게 네, 한번 자기 노래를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어가지고 예.
정말 욕심이시네요.
또 어울리세요. 노래.
제가 욕심이 오늘 좀 많죠. 하나, 둘, 셋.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괜찮아요. 잘했어요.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잘하시네요.
잘하셨어요.
그 음정이 났어요. 또 할 때.
네.
네?
맞아요.
고음이 뚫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제가 가만히 이제 갈치도를 진행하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
차재환을 너무 낮춰본다. 차재환 아나운서가 지금 음정만 비슷하게 내면 잘한 걸로 자꾸 얘기를 하는데 사실 감정도 넣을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이 노래는 차재환 아나운서의 감정은 하나도 없었어요.
네.
예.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정이 들고 하는 이 정이
저 양반이 외로움을 모릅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음정 찾기에 이게 바쁘다 보니까 뭐 감정이고 뭐고 그런 거 없어요.
급급했군요.
아니 음정 찾은 게 그 모양입니까? 죄송합니다.
아니, 그 다음 음정 저 정일송 씨한테 좀 찾아달라고 하죠, 선생님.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좀 찾아주십시오.
네.
좀 집 나간 음정 좀
예.
자, 외로움부터 다시 하죠.
데려와야겠어요.
네네네.
외로움부터 하나, 셋, 셋. C 마이너 다시 올려서 외로운 하나, 둘, 셋, 둘, 하야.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 술잔 들고 취하는 것.
어차피 인생은 빈 술잔 들고 이어주시겠습니까, 김용빈 가수님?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나의 빈잔에 채워주.
아, 진짜 이 노래 가을에 딱이네요, 진짜.
자, 그럼 마무리 부분에서 김용빈 가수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루브가 나타났어요.
네.
네.
어디?
그대여 어디라뇨? <laughs> 아니 들으셨는데 어디라뇨 지금?
아, 그러니까 궁금해서. 네.
들어도 모르거든요, 우리가.
김용빈 가수님 죄송합니다만
네, 들어도 잘 몰라요, 저희.
다시 한번 해줘야겠어요.
한 번 더 그대여.
예.
하나, 둘, 셋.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나의 빈잔에 채워주.
차재환 시작. 그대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나의 빈잔에 채워주.
옳지. 나의 박수!
아, 완성됐다.
야, 오늘 보람을 느끼네요.
됩니다, 됩니다. 예.
아, 대단하다. 예.
잘 어울리네요.
멋지네요.
그냥 따라갔습니다.
잘하셨어요.
예, 그루브를 따라갔습니다.
아, 자, 아주 멋지게 또 우리 예 표현해 주셨던 우리 이남미의
네.
네.
저 마지막 부분 갑니까?
노래, 예, D 마이너로 해서 예.
나머지 서름은
그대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대여 나머지 서름은 나의 빈 잔에 채워주.
오.
아, 깊다.
아니, 저 오늘 굉장히 제가 보람을 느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야, 갈치도에 임성환 선생님은 대충 가르치는 것 같은데 <laughs> 학생들이 너무너무 잘하는 것 같다 이렇게
네.
왜 이렇게 또 선생님 또 이렇게 본인을 낮추고 그러십니까?
아, 제가 한 게 별로 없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많이
아, 아니에요.
아,
선생님
하셨죠?
진짜.
덕분에.
저 그러면 대미를
예, 예.
네.
우리 이은솔 아나운서 예,
펜트하우스로 장식해야죠.
아, 펜트하우스요? 예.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나의 빈잔에 채워주.
오. 저절로 박수가 나오죠?
네.
차재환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제가 박수! 이렇게 박수가 나오는데 이은솔 아나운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 박수가 이렇게 나오는 거 이게 무슨 차이인지는 제가 뭐 제 입으로 설명은 안
굉장히 크게 외치시더라고요. 예. 제발 박수!
큰 차이네요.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저도 모르게 박수를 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러니까요.
이은솔 아나운서 노래하고 나면.
예.
자, 그럼 마스터님 들으셨죠? 노래.
네.
네.
오늘 들으셨는데 오늘 저
네.
1등.
전교 1등 우리 저 학생 수가 세 분인데 전교 1등 뽑아주셔야 되거든요.
한 주 동안의 기분이 결정되거든요.
예, 예.
네.
저번 주에 누가 1등 했더라?
지난주에 제가 1등 했었을 거예요.
아,
네, 언니 씨가 1등 하셨습니다.
예.
지난주에 참고로 저 이남미 우리 저 MC님께서
네.
괜히 얘기했네.
예, 1등 했거든요.
<laughs>
예, 참고해 주시고요.
네.
네.
예, 여러 종합적으로다가 예, 판단해 주시고.
자, 갑니다. 네네.
자, 일단 손을 뒤로 하나 접어서 1번 이남미, 2번
마음 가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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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게 이제 순서대로 해야 되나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손가락 하나를
번호로
한 분만 뽑아주시면 돼요.
갖다가
저희 뭐 삐지지 않습니다.
네.
예, 한 분.
오늘의 1등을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이남미, 2번 차지환, 3번 이은솔.
갑니다.
자, 두구두구.
한 번에 같이.
자, 하나, 둘, 셋!
과연
바로! 오! <laughs> 이은솔! 꼴찌!
꼴등! 예.
꼴등!
축하합니다, 이은솔 아나운서!
네.
죄송합니다만 저번 주도 꼴등 아닙니까?
오늘 단독 꼴등 하셨습니다.
오늘 단독 꼴등.
이야.
예. 자, 이은솔 아나운서의 아, 꼴등 이은설 아나운서의 단골 멘트
와, 이렇게 극찬을 해주시고.
이게 순서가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빈잔을 혼자 혼술하면서 집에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저 이은설 아나운서 한 가지 비밀 말씀드리면 미모도 갖추셨고요,
네.
네.
노래도 갖추셨고 인성도 갖추셨는데 예, 까칠함도 예, 뒤끝도
그럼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있다는 사실을 저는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씁쓸하네요. 네.
자, 우리 차지한 아나운서도 뭐 말 나온 김에 한번 네, 네.
저는 사실 이렇게 갈치도 이 노래가 이렇게 따뜻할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구나. 맨날 노래 못한다고 핍박받다가 이렇게
비교적 따뜻했어요.
핍박은 뭐야?
핍박이라뇨.
좋은 마스터 두 분이 이렇게 용기를 주시니까 저는 다음 주에도 이 시간이 기다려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인생곡을 만나신 것
예.
이야.
인생을
같습니다.
아니 오늘 노래
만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잘했어요, 진짜.
그럼요.
네.
빈잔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예.
잘 어울렸어요.
인정합니다.
잘하셨어요.
두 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네.
네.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남미 씨까지.
아우. 저는 오늘 용빈 씨랑 일송 씨가 그 경연대회 나오시는 거는 봤지만
네. 네. 네.
네.
라이브를 실제로 듣는 건 처음인데 저분들 노래는 가서 들어야 되는 노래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런 노래를 좀 많이 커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하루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자, 오늘 여러분 하여튼 예, 뭐 감상평까지 들으셨는데 이 빈잔이라는 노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반주로 불렀을 때 더 맛있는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강약 조절 아까 그루브 말씀하셨던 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빈잔에 행복의 술이 좀 가득 찼으면 좋겠다는 말씀 남기면서 갈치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두 분과 확실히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네.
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왜 이분들께 우리가 입덕하게 되는지 매력을 제대로
아,
아하.
한번 느껴봤던 것 같습니다.
오늘 감동 받으셨구나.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좋은 인생 이야기 또 좋은 노래 이렇게 함께 들었는데 두 분은 어떠셨습니까?
네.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또 부산을 거의 한 4년 만에 저는
어,
오,
내려오는 것 같아요.
정말요?
그래서 고향은 또 대구인데 또 일 다니고 바쁘다 보니까 못 내려왔었는데 너무너무 뿌듯했고 그다음에 또 해운대에서 또 숙소를 거기 잡아서 또
네.
오,
잤었어요.
어머나.
잘하셨구나. 예.
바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일적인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한번 또 놀러 오고 싶다는 생각을
네.
그럼요, 그럼요.
했었습니다.
부산에
아유.
꼭 놀러 오세요.
입덕하셨네요.
예.
부산에.
네, 그러게 말이에요.
네.
네.
일송 씨도요. 네.
네, 저는 이제 고향이 부산이기 때문에 부산 떠난 지 17년 만에 또 KBS를 대표하는 이 아침마당 프로그램에 또 제 고향이 부산에 와서 이렇게 출연하게 된 거에 굉장히 떨렸었어요.
이야.
그래서 설레었고, 그리고 오늘 정말 훌륭한 또 우리 김용빈 가수와 함께
맞아요, 맞아요.
네.
또 함께 프로그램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런 계기를 통해서 더욱더 앞으로 발전하는 정일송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는 벌써 입덕 완료했습니다.
우후.
네.
시청자 여러분도 그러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앞으로도 두 분의 활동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네.
네.
끝으로 두 분의 빈잔 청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 술잔 들고 취하는 곳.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나의 빈잔에 채워주, 나의 빈잔에 채워주.